그래!
정찰 다녀오겠습니다.
무사하다. 자, 레드는 무사합니다. 이야기해주고 올라갑니다. 와드는 내 거잖아.
하나, 둘, 셋, 넷.
양보할 수 없죠. 안녕, 친구. 도란 방패!
보고 드립니다.
그래. 자, 이런 친구를 상대로 할 때 원래는 제가 밀면서 되게 딜교환하는 걸 좋아하는데 도란 방패라서 어차피 내가 때려봐야 피가 별로 안 날 것 같으니까
하나, 둘, 셋, 넷.
당기겠습니다. 그냥
출동 준비 완료.
당겨가지고 갱킹을 노려야 되겠습니다. 그래 그래, 치져라. 치져라 빨리. 라인 밀어.
Yes, sir.
라인 밀어 빨리. 그렇지. 자, 상대 정글 케일. 케일은 어차피 초반에 꽂아줘.
Yes, sir.
무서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어차피 케일은 꽂아입니다. 그래, 좀만 더 밀어봐 한번.
출동 준비 완료.
그래. 그렇지.
야!
그래!
뭐 좀 따가울 거야.
야, 당황하지 않는데? 나도 당황하지 않아, 근데. 갔다 와라, 집에. 자, 이러면은 이제 럼블은 이 많은 CS를 놓치고 집으로 꺼져야 됩니다.
오케이.
오, 당황하지 않고 차근차근히 도망을 가는 걸 봤는데, 그래서 저도 차근차근히 때렸습니다. 그러면은 뭐 어쩌겠니.
하나, 둘, 셋, 넷.
니 손해지 내 손해는 아니니까 뭐. 오케이. 어? 야, 또 오는구나. 그래, 럼블 자존심이 있지. 티모한테 졌다고 어디 가서 엉엉 울면서 엄마 이럴 순 없잖아.
따가울 거야.
그래, 럼블의 마지막 남은 자존심. 티모는 이겨야지. 그렇지? 친구야.
출동 준비 완료.
티모한테 deny 당했다고 어디 가서 울 순 없잖아. 딱 그렇게. 그래. 아이고, 한 대 맞췄네. 좋겠다.
썰.
자, 럼블은 저렇게 노란색으로 됐을 때 데미지가 올라갑니다. 슬로우라든지 노란색, 그래서 열관리라는 얘기를 하는 게 저거예요. 열이 그냥 엎어가지고 warning, warning, warning이 문제가 아니라 노란색으로 유지를 해서 노란색일 때 스킬 딜이 세게 들어가기 때문에 노란색 유지하는 걸 열관리라고 합니다. 그래서 럼블을 상대할 때는, 자, 상대 럼블이 노란색을 유지를 잘 하느냐 못 하느냐, 자, 이걸 일단은 살살 보면서 생각을 하시면 돼요.
보고 드립니다.
니가 아프냐 내가 아프냐. 니가 아프지. 어메! 어메!
정글
정찰 다녀오겠습니다.
정글 내 인연 어쩌라고. 자, 그렇지. CS 먹어야지 그렇게. 그렇지, 잘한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두 다이브를 한번 또 재봐야죠. 잠깐만. 그 독템 때문에 집에도 함부로 못 갈 텐데. 아이고, 집에 안 가니? 어떻게 할라 그러니? 잘가. 딴 따라다라다라단. 집으로 올라가면 됩니다. 안전한 곳으로 가가지고 집으로 가야죠. 자, 그리고 나서 여러분 놀랍게도 라인도 당겨진다라는 사실 믿으시겠습니까? 이제 저 라인은 우리 쪽으로 당겨지는 라인입니다.
하나, 둘, 셋, 넷.
아싸. 딱 그래 돼가지고 우리는 집에 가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자, 럼블을 때려 죽이는 데는 이만한 아이템이 없습니다. 다 필요 없고 이거 가세요.
보고 드립니다.
왜냐? 여러분들이 아, 내가 럼블보다 유리하니까 아이템을 요렇게 저렇게 요렇게 저렇게 요렇게 저렇게 가야지, 가도 뒤집니다. 이 아이템이 아무리 좋아도 럼블한테 쳐맞으면 뒤지기 때문에 우리가 티모로 태어난 이상 럼블을 찢어 발기고 싶으시면 이 템으로 가세요.
Yes, sir.
무조건 요걸 가야 됩니다. 자, 마법사의 최후! 꼭 가야죠.
그거 좀 따가울 거야.
꼭 가야 돼, 꼭. 꼭 가지 않으면 큰일 나. 뒤져. 아싸. 그렇지. 나 6렙, 너 몇렙, 5렙. 에이구, 쪼렙. 쪼렙년!
그거 좀 따가울 거야.
이년! 쪼렙 주제에. 지지지 마라. 어이, 어떻게 도망가려고 그래?
출동 준비 완료.
들어올 때는 마음대로지만 나갈 땐 아니란다. 알겠지? 뭐 귀신같이 내가 때린 거 때리냐?
그거 좀 따가울 거야.
이리와. 자, 기다려야 됩니다. 위치핸드 완성되기 전까지는 쓰레기입니다. 이 아이템의 장점. 완성되면 존나 좋다. 단점! 완성 안되면 쓰레기다. 자, 명백한 완성했을 때와 완성 안 했을 때 차이가 있기 때문에 달라요.
출동 준비 완료.
공무원 시험 1차 합격이 뭐가 중요하냐? 최종 합격이 중요하지. 그거랑 똑같아. 일단 최종 합격을 해야 넌 공무원.
보고 드립니다.
기다려야 돼요. 그 전까지는 안 돼요. 그 전까지 싸웠다가는 우리가 힘들어.
신속히.
자,
하나, 둘, 셋, 넷.
오렙이시네요. 네. 제가 레벨을 봤는데 오렙이시더라고요. <laughs> 아유, 제가 레벨을 봤어. 아유, 레벨 봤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년 내가 이 레벨을 봐버렸다. 1200원을 모으면 됩니다. 6렙이죠? 6렙일 때는 몸을 세려야 됩니다. 진짜 존나 셉니다.
정찰 다녀오겠습니다.
그래! 쉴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뒤져라!
적을
됐다! 자, 쉴드 쿨이 딱 돌았을 때 쉴드가 사라질 때를 맞춰가지고 게트 하면은 저렇게 도망가다가 된다. 이렇게 럼블을 일단은 잡습니다. 요건 뭐다? 솔직히 꼼수로 잡은 거예요.
좀 따가울 거야.
그리고 럼블을 꼼수로 잡아봐야 한계가 있습니다. 럼블은 결국 뭐다? 정면 승부로 잡아야 되는 그런 놈이다. 자, 정면 승부로 잡아야 되기 때문에 정면 승부로 잡을 아이템을 이제 구매를 해오도록 하겠습니다.
정찰 다녀오겠습니다.
신발 뭐예요? 재테크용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내가 신발을 산 것은 왜다? 재테크를 하기 위함이다. 딱 팔고 딱 사고.
출동 준비 완료.
잠깐! 팔 필요가 없잖아. 왜 팔라 그랬지?
됐어.
생각을 해보니까 팔 필요가 없네. 자, 다시 샀습니다. <laughs> 아이, 놀래라. 왜 팔 필요가 없지? 아유, 가격을 착각을 했네요.
하나, 둘, 셋, 넷.
세일 전 가격을 생각을 했어요. <laughs> 사실 지금 세일 중이라 쌉니다. 위치핸드가 지금 좀 쌉니다. 자, 이렇게 딱딱딱딱딱 먹어주고.
신속해.
자, 이걸 딱 들고 가면 지금부터 왜 세냐? 일단 평타에 마법 데미지 42가 묻어나고요. 때리면 때릴수록 저쪽에 마방을 쳐 깎아버리고요. 그리고 내 마방을 쳐 올려주기 때문에 매우 매우 좋습니다. 마방 25를 깎아내고 마방 25를 올릴 수 있음. 20인가? 자, 봐요. 25! 이거 어마어마한 겁니다. 마방 25를 깎는다라는 거. 라고 말을 하려고 그랬는데 멘탈이 터졌나? 이런 머리 어딜 갔니? 미드는 또 어디 갔니? 그래, 미드는 거기 있구나.
출동 준비.
벌써 멘탈이 터져가지고 되겠니? 진짜 터졌나? 아니구나. 어?
멘탈 붕괴! 멘붕! 와, 럼블 멘탈이 터졌구나. 케일님, CS 쳐드세요. 어디 가세요? 자,
보고 드립니다.
에이, 진짜 멘탈 터졌나? 아니, 두 번 뒤졌는데 왜 멘탈이 터져, 럼블이?
정찰 다녀오겠습니다.
야! 야! 감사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맛있다.
Yes, sir.
왕! 냠냠냠냠. 자, 바이가 아주 착하다. 이런 바이와 함께라면 럼블을 잡는 것도 문제가 아닙니다.
따가울 거야.
근데 지금 제가 이거 럼블 잡은 거는요, 솔직히 럼블이 깝치다가 뒤져가지고 그런 거지 럼블 공략이랑은 상관이 없어요. 근데 이런 식으로 하면 되기는 해요. 상대 열관리하는 거 보면서 작살만 다 피하세요. <laughs> 제일 기초, 럼블의 작살은 두 발씩 날라옵니다. 이거 모르시는 분들이 있더라. 럼블 작살 한 번에 두 발씩 쏩니다. 그거 모르고 럼블 작살 하나 피했다고 좋다고 덤벼들다가 두 번째 거 쳐맞아가지고 죽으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리고 럼블 작살을 두 대 다 맞으면 슬로우가 더 심하게 걸리든가 그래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찰 다녀오겠습니다.
럼블 왜? 하여간 그렇다. 하하하하하.
Yes, sir.
그리고 여러분들 보다시피 럼블들은 일단은 기본적으로 지가 티모를 이길 줄 압니다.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래서 깝치다가 저렇게 멘탈이 쉽게 터집니다. 왜 터지냐? 같은 편이 갈구거든. 티모 찢는다면 솔킬 하면은 이제 그때부터 럼블 멘탈이 슬슬 찢어지기 시작을 해가지고 럼블 멘탈 뻥 터지면은 럼블이 나간다. 간단하죠?
그거 좀 따가울 거야.
그렇게 된다. 찢겠다고 들어간 놈들은 이렇게 됩니다. 양날의 검이야. 내가 티모를 찢어보겠소! 이래가 갔다가 티모한테 지키는 순간 너희 엄마, 아빠, 할머니, 할아버지까지 전부 다 하여튼 그렇다.
동 준비.
그런 식으로 아주 격한 채팅을 볼 수가 있어요. 격렬한 채팅을 볼 수 있어. 자, 이건 또 왜 여기로 오니 얘들아. 아, 우리 bottom이 박살이 났구나.
둘, 셋, 넷.
하지만 저는 여기에서 대기를 하도록 하겠어요. 자, 욕 먹으라 그래. 라인 swap을 원래 옛날에는 안 했던 이유가 이겁니다. 라인 swap을 한 사이에 드래곤을 먹을 수가 있기 때문에 후반전에 라인 swap 안 하는 이유. 10분만 지나면 드래곤 그냥 세려 그냥 때리면 다 밥인데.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고 했던 실수 좀 반복하자. 이리 와봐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래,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어요. 끝이 없고요. 했던 실수 좀 반복합시다.
학살 중
그렇죠. CS 처먹는다고 CS를 먹으면서 홈쇼핑을 즐기면 안 돼! 어? 집에 가서 해야지. 어디 스마트폰으로 그러면 뒤져요, 여러분. 스마트폰 쇼핑은 동맥경화, 심장마비 등의 위험이 있습니다. 조심하세요.
그거 좀 따가울 거야.
뭐 CS 처먹으면서 뭐 사지? <laughs> 이러고 있었겠지 뭐. 안 봐도 뻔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내가 저 CS를 먹으면은 무슨 아이템이 나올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러고 있었겠지 뭐.
적 더블 킬.
Yes, sir.
미안하지만 넌 뒤져요. 와! 그렇지.
Sir.
자, 바이야, 우리 같이 여기 있는 타워를 밀어보지 않겠니? 천천히 밀어봅니다. 쓰레쉬가 더블 킬이라고?
포탑을
좀 준비
저
파괴했습니다.
완료.
친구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감사, 감사. 이야, 같이 집에 가죠. 사랑합니다.
한, 둘,
야! 킬이다! 는 아니다. 자, 제가 들고 있는 아이템은 오리아나라든지 이런 아이들과 같이 할 때도 맞짱을 뜰 수 있게 해줍니다.
따가울 거야.
그런 건 좋습니다. AP 데미지 더러운 놈들이랑 싸울 때 맞짱 뜨기 진짜 좋은 아이템이에요. 아, 돈 좀 더 벌고 가자. 자, 2,900원만 벌면 한 번에 나오는데 저기 타워 하나만 좀 어떻게 안 될까요?
5분입니다.
저기 타워 하나만 좀, 타워 하나만 좀 어떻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다녀오겠습니다.
안 될까? 안 됨 말고. 자, 안 되면 뭐다 파밍하고 집에 가면 됩니다. 파밍을 하면 되지.
신속해!
자, 빨리 밀어. 블루 들고 있는 우리 케이틀리나. 자, 빨리빨리 밀어. <coughs> 자, 케이틀린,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고 했던 실수로 반복해야지. 그래.
잘 다녀오겠습니다.
안 돼요. 설마 또 주나? 감사! 자, 이제 집에 가면 우리는 아주 좋은 아이템인 리안드리의 고통을 살 수 있습니다. 리안드리의 고통은 CC기를 걸린 놈들이 데미지를 더 아프게 맞고 CC기를 안 걸려도 일단은 데미지는 쳐맞고 봐라 라는
출동 준비 완료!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이템입니다. 피통을 많이 올려주지요. 좋았어.
제압되었습니다.
Yes, sir!
살고 싶은 무의식의 욕망? 전멸이 왜 나갔긴. 그러니까. 자, 이제 이렇게 가면은, 자, 때려 죽여도 마방을 안 올린다는 케이틀린님은, 아, 맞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까 죽었구나. 이런 친구들이 이제 top에 오면 밥이다! 원콤이다! 라고 할 수 있죠. 자, 밥 먹으러 가자. 자. 우와! 왜 물었니? 너 원딜이니? 오!
심판이
자, 또 레오나!
하나, 둘, 셋, 넷.
이야, 던짐장인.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던짐장인 김레오나씨.
그거 좀 따가울 거야.
3대 승가? 이야! 잠깐만, 따라잡히고 있는데? 이러면 안 돼! 어차피 럼블이 쳐나가서 난 재미없단 말이야.
둘, 셋, 넷.
이러면 안 돼요, 형들. 럼블이 없단 말이야, 나는. 물론 너희들은 내 밥이지만. 안녕?
신속해!
왜 오지? 오지 그러니.
그거 좀 따가울 거야.
쓰레쉬야, 이리 와라. 쇼핑하지 마라. 하하하하하하하. 집 밖에서 쇼핑하지 마란 말이야. 알겠어? 안녕하세요, 우리 애너님. 제가 때리면은 좀 아플 텐데. 자, 밟아드리겠습니다. 네. 제 얼굴을 보여드리겠어요. 가셈. 내가 여기서 어글 끌어줄게.
하나, 둘, 셋, 넷.
어글을 끌어야 한다, 한 명은. 기본이죠. 바론의 기본. 한 명은 어글을 끌어서 상대편이 바론인가 아닌가 착각하게 만들기. 자, 와드 하나 깔아주고.
보고드립니다.
아, 계속 티모 얼굴을 보여준 다음에. 자, 보면은 케이틀린 봐. 아, 티모가 top에 있으니까 절대 바론은 아니겠지라고 생각을 하고 파밍하러 가는 꼬라지 못 써. 그렇지! 그럼 이렇게 공짜 바론을 먹을 수가 있는데, 안 돼!
다녀오겠습니다.
너는 먹고 싶으면 뒤져야 할 것이야! 안녕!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감사, 감사!
네 생각이 듣고 싶었으면 때려서 알아냈겠지.
자, 양보하겠습니다. 작은 거라도 드세요.
잘 다녀오겠습니다.
전 큰 걸 먹었으니. 그래. 자자자자자자. 자자자자자자자자. 아이고, 거기서 그러고 계시고. 자, 저쪽 사람들은 킬을 땄다라는 것 때문에 사람들이 서련을 알칠 가능성이 조금 있습니다. 꼭 그러는 사람들이 있더라. 도저히 이길 희망은 안 보이는데 스코어를 보니까 할만하네. 이런 거.
아이고!
준비 완료.
어떡하니? 자, 인간의 욕심은 끝이었고 했던 실수 좀 반복해보자. 야, 물렸다! 살려줘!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실패. 어? 드래곤 슬레이어. 넌 뭐니? 케이틀린! 파밍하고 싶지 않니? 빨리 나와봐. 저는 케이틀린을 사랑하는데 왜 케이틀린은 안 나오죠? 사랑하는데? 빨리 나와봐라. 제발. 케이틀린아, 빨리 나오란 말이야. 나와라. 빨리 나와라. 아!
보고 드립니다.
아우, 빡친다. 오라는 여기 나누고 bottom이 나가고 앉아있고 꼬라박고 가겠습니다.
준비 완료.
왜냐하면 그렇지, 애들이 나한테 오니까 이제. 나 여기 있어요.
보고 드립니다.
나 여기 있어. 일로와. 얘들아, 빨리 한번 밀어보지 않겠니? 바론도 먹었는데.
좀 따가울 거야.
정글러님, CS 먹으니까 기분 좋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지금 미드가 털리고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니? 케일님, 지금 미드가 털리고 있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하나, 둘, 셋, 넷.
미드가 시원하게 털리고 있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출동 준비 완료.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안녕?
넷,
아파요. 난 많이 안 때리는데. 야! 자, 하지만 우리는 다 쌩까고 타워만 밀면 된다. 타워랑 CS만 열심히 먹으면 됩니다. 뭐하니, 뭐하니? 뭐하니?
아군이 당했습니다.
물론 난 잡겠지만.
도저히
<laughs> 너 딜 좀 세니?
더 좀 따가울 거야.
친구야, 딜은 좀 세냐? 음? 딜은 좀 세니? 나한테 덤비니? 자, 엄마 쭈쭈 더 먹고 와라. 난 집에 안 갈게. 그래. 자, 고속도로 과속 방지턱을 조심하세요. 벽 치고 들어오면 뒤진다. 자, 그쪽을 밟으면 뒤져요.
그래, 그래, 그래. 깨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렇지. 와!
출동 준비 완료.
아이고!
당했습니다.
저런 거 보고 풀 흥분 상태라고 하죠.
하나, 둘, 셋, 넷.
와! 잡혔다! 잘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는 코그모를 과감하게 버리고 천천히 갑시다. 애들 어디 가는 거 다 보이니까. 짠.
정찰 다녀오겠습니다.
어? 나 돈 많네? 에헴, 뭐 사지? 지금 많네요.
신속히!
돈 더럽게 많네. 에헴, 뭘 한번 사볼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가 이제 거지들의 꿈이라는 데캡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래 이렇게 빨리 데캡 같은 거 잘 안 가는데, 아유, 이것도 갑부들 이런 것도 한번 가져야지.
그거 좀 따가울 거야.
여러분, 이게 데캡이라는 거예요. 신기하게 생겼죠? 자. 너무 신기하겠지만은 너무 놀라지 마세요. 신기하게 생긴 아이템이에요. 자.
신속히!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다시 그냥 이걸 하고 가자. 나 얘가 일부러 질게 많은 줄 알았는데 실력이었네. 반대! 안타깝구나. 실력이라니 그것이. 안타깝기 그지없다. 아, 나 진짜 얘가 질겜이라서 던지는 줄 알았어.
출동 준비 완료!
질겜이 아니라 그냥 못하는 거였어. 아이고! 그 또 있는데!
그거 좀 따가울 거야.
고속도로 과속 방지턱을 조심하라니까! 아이고, 과속 방지턱을 그렇게 꼬라박으면 되겠니? 꺼져, 베인. 먹고 갈 거야. 언제든지 밀 수 있다, 그런 건. 하지만 이 CS는 언제든지 먹을 수 있는 게 아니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응? 갑부가 되기 위해서.
하나, 둘, 셋, 넷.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됐어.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적의 억제기가 두 개가 밀렸습니다. 그러면 세 번째 억제기는 그냥 밀립니다.
하나, 둘, 셋, 넷.
자, 적의 세 번째 억제기를 정리하기 전에 바이가 일단은 적을 정리하고, 꺼져 이놈들아. 그냥 bottom이나 밀어.
경찰 다녀오겠습니다.
바위가 없으면 당신들은 아무것도 못해요. 빼세요, 빼세요, 빼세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보고 드립니다.
그렇다. 오, 멋지다. 이쁘군.
신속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베인이 또 죽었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그렇지.
덩크슛!
으아!
둘, 셋, 넷!
자, 우리 노궁 한마디 딱 해주고. 땡. 닥쳐라, 레오나. 니년의 오더는 듣지 않으리라. 니 오더는 무조건 잘못된 오더일 거라고 생각한다. 니 오더는 안 들어. 오케이, 차단.
좀 따가울 거야.
니 오더를 들으면 내가 사람이 아니지. 바론이나 먹어야지. 왜 그러냐? 레오나, 니가 너무 직사게 더럽게 진짜 못해서 바론 처먹어서 버프라도 먹어야겠다. 꺼져, 이놈아. 니 그냥 나가. 니 나가는 게 편해. 니 나가면 그냥 4대4로 이길게. 꺼져!
Yes, sir!
니 없는 게 훨씬 도움 되거든. 어? 이것은! 옆에 친구 있어요!
보고 드립니다.
어쩌라고? 어쩌라고?
전장의 지배자.
헤헤?
아군이 당했습니다.
예수! 둘이 먹죠?
좀 따가울 거야.
일단 바론을 먹는 것이 좋습니다. 니은. 저거 실력이에요. 너무 뭐라고 그러지 마세요. 자, 이거나 먹자, 우린.
입니다.
됐어! 와, 왜 이렇게 아파? 난 원딜인데.
완료!
오케이. 베론!
하나, 둘, 셋, 넷!
야, 어! 오호! 잘한다, 그래. 안녕, 친구야. 내 거다.
제압되어
470원, 뭐지?
신속해!
감사합니다. 좋은 양보였다.
Yes, sir!
안녕, 친구야. 난 도망가야지. 어! 소렌! 파!
승리.
바위가 존나 센 거죠, 사실.
딜! 차! 빠라밤!